안녕하세요. 공방다유입니다. 기본 감침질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칼주걱으로 그은 시접을 손으로 꼭꼭 눌러 접어주세요. 이때 손톱을 사용하면 원단이 상하게 되므로 손가락의 면을 사용해서 눌러 접어주세요. 모든 모서리에서는 시접 접는 순서를 동일하게 해주어서 시접의 방향이 회오리처럼 한 방향으로 돌아가도록 만들어주세요. 바느질 할 면의 시접이 서로 마주보도록 끝을 맞춰주세요. 회오리로 접은 안쪽 시접이 서로 악수하듯이 만나 겹쳐지도록 접어요. 끝을 맞춰 맞잡은 원단은 바느질 할 변에 수직으로 핀을 꽂아 고정을 해주세요. 실을 꿰어 매듭을 지어 준비한 바늘을 바늘의 시작점에서 약간 떨어진 지점에서 꽂아 바느질을 시작해야 하는 점으로 나오도록 바늘을 빼주세요. 매듭은 바늘이 들어간 자리에 있으므로 시작점 아래 놓이도록 실을 짧게 잡고 당겨주세요. 이때 실이 많이 꼬이게 되는데 실이 자연스럽게 풀어지도록 가만히 들어주세요. 바느질할 부분을 엄지와 검지로 윗면이 평행하게 맞잡고 검지를 받침대 삼아 바늘이 원단에 수직으로 향하도록 뒤에서 앞으로 앞뒤 원단의 끝을 한 올 한 올씩 뜨면서 통과해요. 이때 시작점에서 약 2mm 정도씩 떨어진 간격으로 바늘의 각도를 꼭 수직을 유지하며 바느질을 계속해서 나간다면 실의 모양은 자연스럽게 사선을 그리면서 이어지게 돼요. 바느질을 하며 실을 너무 당기거나 너무 느슨하지 않게 장력을 잘 조절해야 바느질을 완성하고 펼쳤을 때 일정하게 고르고 예쁜 감침질 선이 완성이 돼요. 땀의 간격도 중요하지만 한 올 한 올이 아닌 깊이가 있게 떠지게 돼도 바느질 모양이 예쁘지 않게 되니 주의해주세요.
한 변의 감침질이 마무리되면 마지막 한 땀을 바늘로 뜬 상태에서 바늘 앞으로 달려있던 실을 한번 감아주고 매듭이 잘 지어지도록 잘 당겨준 후 방금 나온 땀의 바로 옆자리로 들어가요. 여기에서 0.7cm 정도 떨어진 지점으로 바늘이 다시 나오도록 합니다. 빠져나온 실을 약간 당기면서 커팅을 해주면 겉에서 실 끝이 보이지도 않고 매듭 끝이 잘 풀리지도 않습니다.